충격적인 보고서가 공개됐습니다. 전 세계 노화 전문가들조차 고개를 저은 그 나라 대한민국은 왜 나이를 먹지 않는 걸까요? 하버드대, 도쿄대, 유럽 의학계까지 지금 이 젊음의 비밀을 밝히기 위해 전 세계 과학자들이 서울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육십육 세라고요? 기자는 세 번을 물었습니다. 전문가는 말을 잇지 못했고 카메라는 도저히 믿을 수 없다는 듯 인물의 얼굴을 클로즈업했습니다. 주름 하나 없는 피부, 날렵한 턱선, 움직임은 마치 사십 대 같았고 스마트폰을 조작하는 손놀림은 이십 대보다 빨랐습니다. 그날 이후 미국 유전체 연구소에는 한국 노인의 노화 지수를 분석해달라는 세계 각국의 요청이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천이십오 년 삼월 미국 보스턴 노화학회 국제 컨퍼런스에서 전 세계를 뒤흔든 발표가 터집니다. 노화 속도가 가장 느린 민족, 과학이 설명할 수 없는 나라 대한민국. 하버드대 유전체 연구소가 육십오 세 이상 인구 삼천팔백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생체 나이 분석. 그중 한국인은 실제 나이보다 최대 십오 년 이상 젊은 수치를 보였습니다. 노화 단백질의 분해 속도는 현저히 느렸고 세포 노화의 핵심 지표인 텔로미어 길이도 동년배 대비 가장 길었습니다. 처음엔 실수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데이터를 세 번 교차 분석한 결과 한국인만 유독 이례적으로 젊었습니다. 유씨 샌디에이고 의대 교수는 발표를 중단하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유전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오류가 아니라면 새로운 기준이 필요합니다. 일본 도쿄대 노화센터도 공식 논평을 냈습니다. 비슷한 유전적 특성을 가진 동아시아 국가 중 한국만이 독자적인 노화 지연 현상을 보이고 있다. 그 순간 프랑스 생명과학자 클레망 르네 박사는 노트를 덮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생물학이 아닙니다. 삶이 유전자를 다르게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며칠 뒤 클레망은 서울 홍대의 한 북카페 앞에서 이상한 풍경을 목격합니다. 줄을 선 수십 명의 이천삼십 대. 그들이 기다리는 건 인기 아이돌도 셀럽도 아니었습니다. 구독자 사십일만 명의 육십육 세 유튜버, 영상 편집도 직접 하고 스마트폰 리뷰도 하고 때론 뉴스까지 해설하는 그 노인은 사인을 받으러 온 청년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너희보다 늙은 건 나이뿐이야. 포기 안 한 건 나야. 클레망은 그 순간 멈춰섰습니다. 그리고 중얼거렸습니다. 시청자분들의 귀한 일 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이 영상 제작과 대한민국의 힘을 널리 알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려요. 저는 평생 유전자를 연구해왔습니다. 프랑스 파리 칠 구에 위치한 생명과학 연구소. 그곳에서 이십칠 년 동안 인간의 노화를 추적해왔죠. 그 어떤 이론도 수치 앞에선 무력하다는 걸 저는 수천 번의 실험으로 체득했습니다.
유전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았든 몸은 언제나 진실을 보여줍니다. 그게 과학의 공정함이자 잔혹함이죠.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삼월 미국 보스턴에서 열린 노화학회에서 그 공정한 과학이 처음으로 고개를 숙였습니다. 보고서에 쓰인 단 한 줄 때문이었습니다. 노화 속도가 가장 느린 민족 대한민국. 처음엔 모두가 고개를 갸우뚱했죠. 한국, 분명 스트레스 강국이고 도시 밀집도 세계 최상위. 빠른 속도, 경쟁, 수면 부족. 과학적으로 보자면 노화가 빨라야 할 조건입니다. 그런데 하버드대 유전체 연구소의 실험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한국인의 텔로미어 길이는 일본보다 길고 노화 억제 유전자 발현도 훨씬 높았습니다. 가장 놀라운 건 노화 염증 유전자의 억제 수준이었죠. 중국, 미국, 독일과 비교했을 때 한국은 평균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낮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수집한 표본이 삼천팔백 건. 서울, 부산, 전주, 울산, 춘천 모든 지역에서 동일한 경향이 반복됐습니다. 저는 의심했습니다. 유전적으로 비슷한 동아시아 국가들, 특히 일본과 중국은 왜 이런 결과가 없을까? 일본은 장수 국가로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는 노화 자체는 빠르고 사망이 늦은 구조에 가깝습니다. 치매 비율도 높고 신체 활동성은 칠십 대 이후 급격히 줄어듭니다. 중국은 염증 관련 유전자가 더 많이 발현되며 도시지역 고령층의 산화 스트레스 수치가 매우 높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달랐습니다. 단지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늙지 않고 오래 사는 구조였죠. 제가 진짜 혼란스러웠던 건 이러한 유전적 특성이 세대 간에도 이어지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의 생체 나이와 뇌 나이 모두 세계 평균보다 천십오 년 앞서 있었습니다. 이건 유전자로 설명되지 않는 현상이었습니다. 도대체 왜 같은 유전적 조상, 같은 대륙에서 왜 한국만? 그 순간 제 머릿속에서 오래된 학술 자료 하나가 떠올랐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구로공단 시절 한국 여성 노동자들의 유전적 회복력에 대한 보고서. 그리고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당시 육십 대 이상 고령층의 스트레스 회복 속도. 모두 평균을 뛰어넘는 데이터였죠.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단 한 번도 과학의 기준 안에 들어온 적이 없는 나라였습니다. 왜냐고요? 그들은 기준보다 먼저 살아남는 법을 배운 민족이었으니까요. 서울, 강릉, 익산, 포항. 한국의 각 도시에서 채집된 칠십 대 이상 노인의 유전자 샘플과 생체 데이터를 다시금 분석하면서 저는 처음으로 제 수치를 의심했습니다. 심박수, 근육 반응 속도, 산소 포화도, 그리고 뇌파 반응 속도까지 표준값이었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표준보다 더 좋았습니다. 이게 가능한가? 저는 컴퓨터 화면을 몇 번이고 닦았습니다. 실험실의 후배 연구원도 말했죠. 박사님, 이건 평균이 아니라 예외값의 반복입니다. 예외는 가끔이니까 의미를 갖습니다. 하지만 한국인 고령층의 이 수치는 반복되는 예외, 즉 새로운 평균이었습니다. 육십육 세 여성 A씨의 경우 걷기 테스트에서 이십 대 후반 여성과 동일한 스텝 반응을 보였습니다. 칠십팔 세 남성 B씨는 삼 단 계단 오르기 속도가 오십 대 남성과 같았습니다. 무릎 관절 유연성도 삼십 년 젊은 이들보다 우수했죠. 이건 단순히 젊게 보인다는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몸 전체가, 그리고 뇌와 장기 전체가 젊게 작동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다른 나라 데이터를 다시 꺼내 비교했습니다. 프랑스 육십 대 중반 이상에서 뇌파 반응 속도는 평균 기준선 아래. 일본 관절 가동 범위는 비슷하나 체력 회복력 낮음. 미국 고지방 식단 탓에 장기 염증 수치 전반적으로 높음. 중국 환경 스트레스로 인해 산화물 수치 과다. 한국은 그 모든 기준에서 어느 하나 밀리는 지점이 없었습니다. 노화 속도를 결정짓는 주요 변수, 즉 면역 반응, 염증 수치, 세포 재생력에서 유일하게 세계 일 위를 찍은 국가였죠. 그리고 무엇보다 정말 믿을 수 없었던 건 그들이 그렇게 살고 있다는 겁니다. 특별한 약도, 수술도, 보조장치도 없었습니다. 그저 아침마다 같은 시간에 눈을 뜨고 동네 어귀에서 인사를 나누고 가벼운 산책과 반찬 가게에서의 짧은 대화, 그리고 저녁엔 손주에게 전화를 걸고 하루를 마무리할 뿐이었습니다. 이 모든 데이터와 일상은 한 가지 질문으로 저를 몰아넣었습니다. 대체 이들의 몸은 어떻게 이렇게 정상적으로 젊을 수 있는가? 기계는 수치를 설명해줬지만 그 이유는 절대 말해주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를 찾아야 했습니다. 파리로 돌아온 저는 한동안 연구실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이미 제 손에는 한국 고령층의 노화 데이터 수백 건이 쥐어져 있었고 그 어떤 분석을 돌려도 결론은 같았습니다. 이건 통계학적 예외가 아니다. 삶의 구조가 다른 거다. 그 말을 스스로 되뇌이며 보고서를 작성하던 어느 날 동료 생화학자 뱅상 박사가 조심스럽게 문을 열었습니다. 클레망, 너 한국에 가볼 생각 없니? 그 순간 머리가 번쩍했습니다. 왜? 라고 묻기도 전에 뱅상은 모니터를 제 쪽으로 돌렸습니다. 한 영상이 재생됐습니다. 한국 서울의 한 카페.
육십육 세 유튜버가 젊은이들 앞에서 팬사인회를 하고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는 유튜브 구독자 수가 사십일만 명, 리뷰 콘텐츠와 뉴스 해설, 직접 만든 반찬 레시피까지 운영하며 하루 평균 영상 조회수가 이십만을 넘는 인물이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는 말했습니다. 내가 너희보다 많은 건 나이뿐이고 포기 안 한 건 나야. 순간 웃음이 나올 뻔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냉소가 아니라 과학자가 본 현실이 무너지는 복합적 감정의 폭발이었습니다. 그 영상엔 젊은이들이 박수를 쳤고 육십 대의 그 남자는 당당했습니다. 주름이 아니라 에너지로 화면을 압도하고 있었죠. 그때 확신했습니다. 노화는 숫자가 아니라 생명력이라는 것. 그리고 그 생명력은 한국이라는 특정한 토양에서만 피어나고 있었습니다. 저는 뱅상을 돌아보며 말했습니다. 그 나라엔 뭐가 있는 거지? 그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서울행 직항 티켓을 예약했습니다. 출발까지는 마흔여덟 시간. 연구소에선 제게 반신반의했지만 이번만큼은 실험실이 아니라 현장으로 나서야 할 때였습니다. 짐을 싸면서도 머릿속은 복잡했습니다. 한국인들은 왜 그렇게 늙지 않는 걸까? 비슷한 유전자인 일본과도 다르고 유전학적으로 가장 먼 유럽과는 너무 달랐습니다. 무엇이 이 차이를 만들었을까? 유전자, 음식, 기후, 혹은 사람 사이의 관계, 기억, 말투, 일상 그 자체. 저는 처음으로 삶이라는 변수를 과학의 테이블에 올려두었습니다. 그건 내내 무시해왔던 항목이기도 했죠. 출발 전 마지막으로 저는 연구노트에 짧은 문장 하나를 남겼습니다. 유전자가 아닌 것에 의해 유전자가 젊게 쓰이고 있는 나라가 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제 첫 인상은 생동감이었습니다. 움직임이 빠르다거나 건물이 현대적이다 이런 게 아니라 사람들이 이상하리만치 젊어 보인다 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엔 비행 피로 탓이라 여겼습니다. 하지만 택시를 타고 서울 시내로 들어서는 길, 횡단보도 앞에서 마주친 한 아주머니가 제 시선을 확 잡아끌었습니다. 짧은 단발머리, 형광조끼, 핸드폰으로 무언가를 열심히 타이핑하며 웃고 있었죠. 분명히 육십 대는 넘어 보였지만 그 미소와 움직임은 제가 알고 있던 노인의 이미지와 완전히 달랐습니다. 실례합니다. 나이 여쭤봐도 될까요? 제가 조심스럽게 묻자 그는 활짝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예? 나 일흔둘이에요. 왜요? 이상해요? 순간 말이 막혔습니다. 무례하게 느꼈을까 걱정했지만 그는 오히려 쿡쿡 웃으며 말했죠. 사람들이 자꾸 예순이라고 해서 기분 좋더라고요. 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웃음, 그 표정, 그 반응 속도 어느 하나도 칠십 대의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날 오후 저는 서울 강남의 한 작은 공원 벤치에 앉아 사람들을 관찰했습니다. 운동하는 노인들, 삼삼오오 모여 잡담하는 중년 여성들, 혼자 걷는 이들도 있었지만 그 누구도 힘겨운 늙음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중 한 무리의 노인들이 제게 다가와 스스럼없이 말을 걸었습니다. 외국 분이세요? 요즘엔 외국 사람들도 이 공원에 자주 와요. 우리 라디오 체조 시간 보러 온 거예요. 저는 얼떨결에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들은 마치 저를 오랜 친구처럼 대해줬습니다. 핸드폰을 꺼내 보여주며 자기 손자가 만든 앱이라며 자랑했고, 어떤 이는 이거 셀카 한번 찍어요 하며 카메라를 꺼내 들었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들의 젊음은 피부에 있지 않았다. 표정, 속도, 눈빛, 그리고 말투. 그건 병원이나 화장품 회사가 만들어준 젊음이 아니라 관계 속에서 유지된 생명력이었습니다. 말을 나누는 동안 저는 시간 개념을 잊었습니다. 단순한 관찰자가 아니라 이 젊은 공동체 속에 조심스럽게 발을 들이고 있는 느낌이었죠. 돌아가는 길, 지하철 안에서 저는 두 노인이 스마트폰으로 함께 영상을 편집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자, 이건 자막 넣는 버튼이고, 이건 음악이에요. 그 장면은 짧았지만 머릿속에 강렬히 각인됐습니다. 젊다는 건 주름이 없다는 게 아니라 세상과 계속 연결되고 있다는 뜻이었다. 그날 밤 저는 연구노트에 다시 한 문장을 적었습니다. 한국인의 동안 비결은 피부가 아니라 관계다. 그 다음날 아침 저는 일부러 더 일찍 호텔을 나섰습니다. 해가 채 뜨기도 전이었죠. 공항 철도와 이어진 지하상가를 지나 동네 공원으로 향하는 동안 제 눈에 들어온 건 믿기 어려운 풍경이었습니다. 공원이 가득 찼습니다. 그것도 노인들로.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경쾌한 음악, 호흡을 맞추는 팔 동작, 그리고 함께 웃으며 땀을 닦는 사람들. 그들은 지친 노인이 아니라 리듬을 가진 하나의 존재처럼 보였습니다. 어깨를 툭툭 치며 농담을 주고받고 동작을 잊어버리면 서로 알려주고 오늘은 너 몸 좋아 보인다는 말이 자연스럽게 오갔습니다. 저는 멀찍이서 그들을 지켜보다 용기를 내어 한 무리에게 다가갔습니다. 이렇게 매일 운동하시는 건가요? 한 남성이 활짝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럼요. 여기선 아파도 나와요. 안 나오면 걱정하는 사람이 너무 많거든요. 그 말에 저는 순간 멈칫했습니다. 걱정하는 사람이 많다. 그 말이 꽂혔습니다. 이 나라에선 혼자 늙는다는 개념이 애초에 없었습니다. 한국이 왜 그렇게 젊은지 그 이유가 서서히 감각을 타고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병원을 다니지 않아도 함께 움직이면서 근육을 유지했고, 함께 웃으면서 감정을 정화했고, 무언가를 계속 기다리면서 미래를 그렸습니다. 프랑스에서 저는 수없이 많은 독거노인들을 봐왔습니다. 그들은 말이 줄고 움직임이 줄고 결국 뇌의 신호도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선 달랐습니다. 혼자인 것 같아도 누군가와 계속 연결되어 있는 삶. 그날 점심, 저는 동네 경로식당에 들어갔습니다.
입구엔 무료 배식이라는 종이가 붙어 있었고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줄지어 서 있었습니다. 서로를 부르는 이름도 밥을 먹으며 나누는 이야기들도 정해진 형식이 없었습니다. 오늘은 김치가 덜 익었네. 내 손주 군대 갔다며? 어제 그 드라마 봤어? 그 대화를 들으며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밥상이 아니었습니다. 삶을 다시 데우는 공동체의 식탁이었습니다. 한 아주머니는 다 먹은 그릇을 치우던 저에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처음 왔어요? 여기 자주 와요. 외국 사람도 반찬 주니까 부담 갖지 말고. 그 말에 저는 순간 웃음이 터졌고 가슴 깊은 곳이 찡하게 무너졌습니다. 이 나라는 외로움을 아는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혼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걸 오래전부터 배워온 민족이었습니다. 한국인의 젊음은 그 단단한 슬픔 위에 쌓인 함께의 기술에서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밤이 되자 저는 하루 동안의 관찰을 정리하며 노트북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한국의 노인들은 늙지 않는다. 함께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다. 한국에 머문 지 사흘째 되던 날, 저는 문득 하나의 공통점을 깨달았습니다. 공원에서도 식당에서도 거리에서도 한국의 노인들은 말을 멈추지 않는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프랑스에서는 노인들이 말을 아낍니다. 말할 사람이 없어서 그렇기도 하지만 습관 자체가 조용해지기 마련이죠. 특히 칠십 대가 넘으면 하루 동안 내뱉는 단어 수가 천 개도 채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달랐습니다. 아침 일곱 시 산책길에서 만난 할머니는 처음 보는 저에게 그 모자는 어디서 샀어요? 하고 말을 걸었습니다. 슈퍼 앞에서는 노인들이 줄지어 서서 다음 주 반찬 가게 세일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고, 버스 안에서도 기사님과 농담을 주고받는 모습이 자연스러웠습니다. 말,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이 나라에선 젊음을 움직이는 근육 같았습니다. 제가 찾아간 한 복지관에선 실버 낭독회라는 프로그램이 열리고 있었습니다. 그날의 주제는 시. 십여 명의 노인들이 돌아가며 짧은 시구를 소리내어 읽고 있었습니다. 너의 하루가 고요했으면 좋겠다. 그 구절을 낭독하던 팔십이 세 할머니의 목소리는 놀라울 만큼 맑았습니다. 발음도 또렷했고 감정도 살아있었습니다. 낭독이 끝난 뒤 할머니는 제게 말했습니다. 말을 안 하면 사람이 늙어요. 말을 하면 표정이 생기고 표정이 생기면 거울 보면서 웃게 돼요. 그 말이 마음 깊은 곳을 때렸습니다. 표정, 그건 단순한 근육의 움직임이 아니라 자기 존재를 확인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생물학적으로도 말의 중요성은 명확합니다. 말을 할 때 인간의 뇌는 전두엽, 측두엽, 해마를 동시에 활성화시킵니다. 단어를 떠올리고 의미를 조합하고 감정을 담아 소리로 내보내는 과정은 하루 중 뇌를 가장 넓게 쓰는 순간이기도 하죠. 한국의 노인들은 이 복잡한 뇌 작용을 매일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젊은 뇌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이 이제는 이상하지도 않았습니다. 말에는 또 하나의 힘이 있습니다. 감정의 배출구이자 연결선이라는 것.
어느 날 한 할아버지가 시장 골목에서 반찬가게 아주머니와 티격태격 말다툼을 했습니다. 잠시 후 그는 다시 돌아와 조용히 말했습니다. 미안해. 요즘 좀 예민했나 봐. 두 사람은 금세 웃으며 다음 주 반찬 메뉴를 이야기했습니다. 그걸 지켜보던 저는 갑자기 부끄러워졌습니다. 프랑스에서 저는 연구를 통해 말의 생리적 효과는 수도 없이 기록했지만 말의 감정적 순환성은 연구하지 않았습니다. 말을 건넨다는 건 기억을 나누는 일이고 존재를 확인하는 행위이며 상처를 줄이기도 하고 그날을 다시 살게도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그날 밤 제가 묵고 있던 숙소의 주인 아주머니가 저를 부르더니 조용히 말했습니다. 오늘 하루 어땠어요? 힘들진 않았어요? 순간 마음이 녹았습니다. 그건 단순한 인사말이 아니었습니다. 당신이 지금 여기 존재한다는 걸 알고 있어요. 라는 말의 깊은 울림이었습니다. 저는 그 말을 곱씹으며 다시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적었습니다. 한국인의 젊음은 매일 이어지는 말의 고리 속에 있었다. 그리고 그 말은 세상을 포기하지 않게 해주는 생명줄이었다. 라고. 서울의 머무름, 닷새째, 그날 저는 마포구에 위치한 한 주민센터를 방문했습니다. 디지털 실버 교실이라는 프로그램이 열리고 있었고, 운 좋게도 외국 연구자 자격으로 참관 허가를 받을 수 있었죠. 이건 앱을 여는 버튼이고요. 자막은 이렇게 추가하면 됩니다. 교실 맨 앞에는 칠십사 세 박순자 할머니가 마이크를 잡고 있었습니다. 제가 놀란 건 그분이 수업을 듣는 사람이 아니라 직접 강사로 나와 영상 편집법을 가르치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녀는 유튜브 브이로그를 운영하고 있었고 하루 일과 손녀 도시락 만들기, 시장에서 물건 고르는 팁 등 짧고 간결한 영상들로 조회수 수만을 기록 중이었습니다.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중에도 구독자 천 명 넘는 분, 다섯 분은 계셔요. 그쵸? 순자 할머니가 농담 섞인 말투로 말하자 교실 안에선 웃음이 터졌습니다. 그리고 저 역시 말없이 웃었습니다. 노년의 이미지라는 고정관념이 와르르 무너지는 소리가 들리는 듯했죠. 프랑스에서도 고령층을 위한 디지털 교육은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수동적인 사용법 익히기 수준에 그칩니다. 이메일 보기, 인터넷 검색, 스마트폰 사진 저장 등. 그런데 여기는 달랐습니다. 이들은 배우는 걸 넘어서 표현하고 소통하고 생산하고 있었습니다. 말 그대로 콘텐츠 제작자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취미가 아니었습니다. 두뇌, 감정, 신체, 기억 모든 걸 움직이게 만드는 일종의 뇌 건강 종합 운동이자 사회 연결 행위였습니다. 수업이 끝나고 순자 할머니와 차를 마실 기회가 있었습니다. 박사님도 유튜브 해봐요. 생명과학 이야기, 젊은 사람들 많이 좋아할거려. 그녀는 웃으며 말했지만 저는 진지했습니다.
이런 걸 스스로 배우신 거예요? 처음엔 손녀가 가르쳐줬죠. 근데 내가 더 재미 들려서 지금은 내가 손녀한테 알려줘요. 그녀는 핸드폰을 꺼내 방금 찍은 영상을 보여줬습니다. 이거 보세요. 오늘은 시장 가는 길 찍었어요. 편집도 다 했고 배경음악도 넣었고. 영상 속 그녀는 손에 들린 나물을 흔들며 말했습니다. 이게 오늘의 건강 팁이에요. 쑥나물. 이거 먹으면 몸이 가벼워져요. 제가 멍하니 그 영상을 보는 사이 그녀는 갑자기 이렇게 말했습니다. 박사님, 나는 지금도 성장 중이에요. 그 말이 가슴을 때렸습니다. 노화는 멈춤에서 시작됩니다. 하지만 그녀는 여전히 움직이고 있었고, 배우고, 확장하고, 소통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파리 연구소에 메일을 보냈습니다. 노인의 디지털 적응력은 단순한 기술 습득이 아니다. 그건 기억과 감정과 존재의 갱신이다. 그리고 한국은 그걸 현실로 만든 유일한 사회다. 삼 주간의 체류를 마치고 파리로 돌아온 저는 곧장 생명과학연구소 대강당으로 향했습니다. 하버드, 옥스퍼드, 도쿄대, 베를린 공대 세계 주요 기관에서 초청받은 전문가들 앞에서 한국인의 노화 지연 현상에 대한 특별 발표가 예정되어 있었죠. 저는 단상에 올라 스크린을 띄우고 이렇게 말문을 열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노화를 유전자와 환경, 혹은 식단과 수명 지표로만 이해해왔습니다. 관중석에선 익숙하다는 듯 고개가 끄덕여졌습니다. 하지만 제 다음 말은 조용한 충격을 던졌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그 모든 예측을 뒤엎은 나라입니다. 스크린엔 서울의 공원 사진, 라디오 체조 장면, 경로식당의 밥상, 그리고 유튜브를 찍는 칠십사 세 여성의 영상이 이어졌습니다. 그들은 매일 같은 시간에 눈을 뜨고 같은 곳에서 함께 움직이며 같은 말로 서로의 하루를 데웁니다. 그 삶의 리듬이 면역력을 지키고 스트레스를 분산시키고 세포를 오래 유지하게 만들었습니다. 뒤쪽에서 누군가 손을 들었습니다. 결국 유전적 특성이 아니라 문화적 특성이라는 말인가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유전자는 분명 존재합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그 유전자를 어떻게 쓰느냐가 달랐습니다. 혼자 늙지 않는 구조, 말을 나누며 뇌를 활성화시키는 문화, 그리고 디지털을 두려워하지 않는 노년의 태도. 이건 기술도, 약도, 수치도 아닙니다. 저는 마지막 슬라이드를 넘겼습니다. 거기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삶이 유전자를 지배하는 나라 대한민국. 잠시의 정적, 그리고 박수. 그날 저녁 한 일본 노화학자는 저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한국이 단지 빠른 나라라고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빠름 뒤엔 연결이 있었군요. 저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습니다.
그 연결이 한국인을 젊게 만든 것입니다. 그날 이후 유럽의 몇몇 국가는 한국식 커뮤니티 시스템 도입을 검토했고, 유엔 고령사회위원회에서도 한국 사례를 비유전적 노화, 제어 모델로 채택했습니다. 하지만 저에겐 그보다 더 인상 깊은 한 문장이 있었습니다. 그건 서울의 한 시장에서 육십 대 아주머니가 제게 건넨 말이었습니다. 늙는 건 무서운 게 아니에요. 그걸 혼자 겪게 되는 게 무서운 거죠. 저는 그 말을 제 보고서 마지막 장에 써넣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당신이 지금 부러워할 나라는 단순히 오래 사는 나라가 아닙니다. 늙지 않고 살아가는 법을 아는 나라, 그게 한국입니다. 한국인의 젊음은 피부에 있지 않았습니다. 약이나 유전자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그건 매일 함께 걷는 걸음 속에 있었고 아침마다 건네는 말 한마디에 숨어 있었으며 나이를 두려워하지 않는 손끝의 움직임에 살아 있었습니다. 이 나라에선 노년이 뒷자리가 아니라 삶의 정점이 됩니다. 우리가 오래도록 몰랐던 그 진실을 이제 전 세계가 배워야 할지도 모릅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댓글과 감상은 또 다른 감동의 시작이 됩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동한송이는 매일 아침 당신의 하루에 따뜻한 이야기를 더합니다.